이렇게 자기 의식을 돌이킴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거기 뭐 이 말이 내 판단이 틀렸네, 그러네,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자체, 이 행위 자체, 내 의식을 관하는 것, 내 의식을 관하는 건 뭐예요? 돌이키는 수밖에 없어요. 지나간걸 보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일어난 걸 어떻게 관해? 그 연습을 얼마나 해야지 지금 일어나는 걸 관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그나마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방금 전에, 5분 전에, 1분 전에, 또는 뭐 1년 전에, 몇 달 전에, 하루 전에 의식이 작용됐던 것, 그것을 기억해내고 돌이킴하고 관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원래 정념, sati라는 게, 한문으로 하면 정념이거든요. sati가. 이게 기억하다는 뜻이 있어요. 기억하다. 기본적으로 기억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sati도 알아차림도 뭐냐면 기억하는 작용을 바탕으로 하는 거예요. 일어나는 즉시 인지한 것은 기억된 겁니다. 예, 기억이 짧을 뿐이지.